안녕하세요. 래퍼 브로큰 립스입니다. 예, 3월 4일 강원도 유튜브 채널 강원도 개국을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강원도! 강원도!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영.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광득입니다.
누구시죠?
네, 이광득입니다.
예, 이분은요?
아, 이분은 정찬우 씨입니다.
저희 선배님.
아, 특별히 출연해 주셨어요.
네.
오늘 생일이시라고.
아, 오늘 생일이세요?
네, 판내로 출연해 주셨습니다.
3월 4일 날, 강원도 유튜브 채널이 개국한다고 합니다.
네. 아, 강원도 유튜브.
아, 강원도에서.
진짜 강원도 여행 가기 정말 좋은.
내일 속초 가잖아요.
네, 내일 갑니다. 강원도.
강원도 유튜브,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주DB 프로미 치어리더 팀 그린엔젤스입니다. 반갑습니다. 3월 4일 강원도 유튜브 채널
이름하여 강원도 개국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강원도! 네, 개국 축하 기념으로 저희가 삼행시를 지어봤는데요. 강! 강원도래요. 원! 원래 이름 그대로 강원도래요. 도!
도저히 구독 안 하고는 못 배기는 핵 인싸들의 핫한 방송.
gangwondo! 지금 바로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뜬다 뜬다 뜬다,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 네, 안녕하십니까. 뜬다라는 노래로 활동 중인 개그맨 겸 트로트 가수 MC 썰입니다. 3월 4일 유튜브 채널 강원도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또 강원도 원주 출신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진짜 애정이 너무 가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강원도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2018 평창 동계 패럴림픽 개폐회식 영어 아나운서로 강원도와 인연을 맺었던 아나운서 문소리입니다. 3월 4일 강원도 유튜브 채널 강원도가 개국을 합니다. 맛있고 멋있고 신나는 강원도의 모든 것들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전국 각지로 전 세계로 더 많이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랑해요 강원도. I love Gangwon Province.
안녕하세요. 바이칼의 호찬입니다. 강원도의 공식 유튜브 채널 강원도가 3월 4일 개국을 한다고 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양질의 컨텐츠와 좋은 인연으로 좀 더 멋진 세계 속의 한국을 각인시킬 수 있는 강원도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역사적인 개국 축하드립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승진입니다. 3월 4일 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죠. 우리 강원도에서 유튜브 채널을 개국한다고 합니다. 채널 이름이 뭐냐면요, 강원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도 이제 배꼽빌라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강원도 채널 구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사랑해요! Yes, 강원도! 또.
안녕하세요. 배우 겸 감독 이상훈입니다. 우선 강원도 유튜브 채널 강원도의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강하고 원대한 도시 강원도의 매력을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강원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개그맨 유튜버 이원석입니다. 야, 드디어 강원도에서 강원도 유튜브를 개설을 했다고 합니다. 와! <laughs> 와, 10만! 빨리 100만 구독자 모으셔가지고요. 저도 한번 출연해 시켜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강원도 유튜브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영화와 연극 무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배우 권훈입니다. 강원도의 이모저모를 온 국민에게 가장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알릴 수 있는 채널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3월 4일 강원도 유튜브 채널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강원도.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장경입니다. 이번에 강원도가 유튜브 채널을 개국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유튜브 많은 슈퍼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우리 강원도 채널이 나가니까 모두 길을 비켜! 길을 비켜! 유튜브 주인공이 나간다, 이야이야!